엠 쓰리 프로 맥북 프로 라인업에는 나노 텍스처 글래스가 없었어요.
지금 메인폰을 쓴다면 아이폰 십오 프로, 십육 프로. 고민하네 이거.
<laughs> 그래서 올해의 제품은? 잠깐만, 이 중에 어떻게 뽑아요? 하나만? 두두두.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제가 이렇게 삐그덕거리는 이유는 우리 피디님이랑 올해의 테크템 연말일 결산을 하기로 했는데 저보고 오프닝만 알아서 하래요. 그 뒤에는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고. 해보겠습니다. 주연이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사 년 올해의 테크템 결산! 와! 트리도 꾸몄습니다. 연말 콘텐츠 특 트리. 자, 그럼 해볼까요? 올해의 테크템 결산. 뭘 하면 되죠?
궁금한 정보성 기획 빼고 순 제품 리뷰만 몇 편 했는지 혹시
근데 왠지 정보성까지 다 하면 한 팔십 편 했을 것 같고 진짜 제품 리뷰만? 아, 모르겠네. 육십? 오십오? 오십? 오십? <laughs>
한번 수정할 기회 드릴게요.
어? 잠깐만, 그러면 오십.
오십.
응. 이거 뭐예요? 아, 사십오?
네, 마흔다섯 편 하셨고요.
오, 어, 많이 했다. <gasps> 잠깐만, 이렇게 많이 했구나. 아, 근데 나 좀 죽었다. 이 년 전에는 막 일 년에 영상 백 개씩 만들고 그랬었는데. 아무튼 마흔다섯 개.
네.
네, 이걸 보고 뭘 하는 거죠?
그 중에 좀 기억에 남는 리뷰 한.
아, 기억에 남는 리뷰. 하, 비디씨가 주로 <laughs> 기억에 남는. 아, 아, 아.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일단은 뱅앤올룹슨 에이치백, 그다음에 갤럭시 링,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 에이 세븐틴 프로, 아, 애플 펜슬 프로도 기억에 남는다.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 그리고 시네빔 큐브랑 프리스타일도 좀 기억에 남는다. 좀 요약해서 얘기하자면 아이패드 미니는 처음으로 해외에 가서 사서 호텔에서 <laughs> 언박싱을 했는데 호텔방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제가 그때 가져간 카메라가 옛날에 쓰던 카메라였거든요. 초점이 막 헤헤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카메라가. 진짜 나 깜짝 놀랐잖아요. 다 찍었는데. 그거 아시죠? 언박싱은 두 번 못하는 거 아시죠? 완전 날것 그대로거든요. 처음 뜯을 때 그 느낌 그대로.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insert 많이 찍었죠. 다행인 게 그때 정말 우리의 구세주였던 게 혹시나 싶어서 서브캠으로 오즈모 포켓쓰리를 앞에 놨는데 얘가 진짜 완벽하게 초점을 계속 잡아줘서 얘로 계속 했죠. 이제 다음번에 또 뭐 하게 되면은 다음엔 더 잘 준비해서 하는 걸로. 그리고 뱅앤올룹슨은 제가 그냥 뱅앤올룹슨 제품을 너무 좋아했는데 저는 지금까지 뱅앤올룹슨 유튜브 광고를 국내에서 본 적이 없었거든요. 물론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어요. 그, 근데 뱅앤올룹슨에서 광고 제안이? 그래서 일단 진짜 너무 신기했고 내가 좋아하던 브랜드에서 나랑 협업하자고 연락을 받았을 때의 그 짜릿함. 왜 나를? <laughs> 내가 어떻게 하면 요거를 잘 리뷰를 할 수 있을까? 이게 고민이 진짜 많았던, 그만큼 되게 반가운 제안이었지만 그만큼 내가 더 잘 소화해야 되는데 이런 부담감도 엄청 컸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댓글들 중에 되게 기억에 남았던 게 와, 주연님이 진심으로 좋아하는 게 너무 찐텐이 느껴져가지고 이게 뭐라 할 수가 없네요. <laughs> 좋으셨겠어요. 이래, 이런 반응이 있었는데 되게 웃겼어요. 아, 이거 프리스타일이랑 시네빔 큐브 제가 프로젝터를 처음 리뷰해봤거든요, 올해? 그러니까 올해는 좀 가전 리뷰를 제가 여러 가지로 늘렸잖아요. 막 하이드로 타워 이런 것도 처음 해보는 리뷰였는데 경험을 해보니까 와, 가전을 진짜 좋은 걸 쓰니까 진짜 좋구나. <laughs> 올해는 전반적으로 안 좋은 걸 써보고 좋은 걸 써봤거든요. 일부러 제가 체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뭐 얼마나 체감이 될까? 그동안 나는 뭔가 그냥 스마트폰에 벤치 점수 뭐 이런 걸로 되게 많이 제품들을 평가해 왔다면 가전은 완전히 그냥 경험의 영역이구나 싶어가지고 좀 많이 다르다고 느꼈던 부분이기도 하고 그만큼 시간을 많이 더 들여야 되는 파트인 것 같아서 아직까지는 제가 좀 뭐 그렇게 많이 알진 못하지만 그 뒤로 계속 이것저것 써보고 있고 내년에는 더 많이 하고 싶어요. 가전 리뷰를 더 많이 하고 싶기도 하고 좀 잘하고 싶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사서 써보고 싶었는데 아직 사지 못한 제품 있나요?
올해 써보고 싶었는데 못 산 거? 많은데? 일단 첫 번째는 엠포 맥북 프로 괄호 열고 nano texture glass 적용된 버전 일 테라 이상 사야 된다는 얘기죠.
왜요? 왜?
왜냐면 아니 제가 엠포 맥미니 사러 도쿄 오모테산도 매장 갔잖아요. 근데 nano texture glass가 너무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진짜 갖고 싶은 건 뭐냐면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nano texture glass 버전인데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진짜로 그거를 내가 너무 비싸. 너무 비싸고 아, 그럼 둘 다 하자. 둘 다 얘기할게요. 그냥 nano texture glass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랑 <laughs> nano texture glass 엠포 맥, 맥북 프로. 엠쓰리 프로 맥북 프로 라인업에는 nano texture glass가 없었어요. 기본 사양도 더 낮았어요. 근데 제가 이걸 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악착같이 보안필름 붙이고 다녔기 때문에 얘는 또 자석으로 붙이는 애라 이게 꿀템, 이거 진짜 꿀템입니다. 그리고 생각나는 게 그 후지필름에서 나온 카메라 하나가 있는데 엑스엠 파이브라는 모델이 나왔거든요. 아, 일단은 제가 꼭 해보고 <laughs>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이 채널에서는 약간 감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카메라도 지금 일단은 최고 화질, 막 색감도 있는 그대로 사실적인, 저도 지금 엄청나게 사실적으로 나가고 있는 거랍니다. 뭐 필터 같은 거 전혀 없고 보정도 없어요. 감성적으로 좀 이렇게 예쁘게 찍은 브이로그 같은 걸 해보고 싶었어요. 속마음도 얘기하고 이제 그런 거에 이렇게 너무 <laughs> 화질 좋고 너무 사실적으로 담고 싶진 않았단 말이에요. 뭔지 아시죠?
브이에스 질문 한번 해볼게요. 지금 만약에 태블릿을 구매한다면 갤럭시 탭 에스 텐 플러스 대 엠 투 아이패드 에어.
응? 엠투 아이패드예요? 삼 초 안에잖아.
한도 지났는데? <laughs>
<laughs> 갤럭시 탭 에스 텐 플러스. 일단 화면 주사율이 백이십 헤르츠고 올레드예요. 그래서 일단 영상 볼 때 훨씬 좋아요. 근데 에어는 주사율이 이제 제가 조금, 조금 짜증이 나요. 뭘 쓸 때마다 그게 보이거든요. 이제 저는 모든 화면이 다 거의 높은 화면 주사율을 쓰다 보니까 탭 에스 텐 플러스가 그리고 화면 크기도 저는 편하고 필기감도 더 좋고.
지금 메인폰을 쓴다면 아이폰 십오 프로, 십육 프로.
어? 메인폰?
어, 고민하네 이거.
<laughs> 아, 이게 고민하는 게 고민하는 거부터가 포인트구나. 아, 그래도 십육 프로죠. 왜냐면 오배줌의 매력을 알아버렸어. 여행 가서 사진 찍으니까 좋더라고요. 근데 왜 고민했냐면, 이건 고민한 <laughs> 포인트가 뭐냐면 무거워. 무거운 게 체감이 돼요. 무겁고, 그리고 십육 프로로 바꾸고 나서 갑자기 멈추는 거, 갑자기 카메라 안 돼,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문제를 너무 자주 느꼈어서 <laughs> 순간 약간 좀 고민.
지금 구입한다면 버즈 쓰리 프로 대 에어, 에어팟 사 ANC 모델.
아, 잠깐만. 제가 다른 이어폰 아무것도 없어요?
네, 어.
하나도 없을 때?
어,
아예 아무런 무선 이어폰이 없을 때?
음.
에어팟 포 ANC. 제가 요즘 에어팟 포 ANC 모델 사고 나서 다른 이어폰을 거의 쓴 적이 없어요. 저는 원래 좀 여러 가지 쓰거든요. 하이브리드예요, 완전. 오픈형인데 노이즈 cancelling이 그렇게 잘 돼. 그러니까 굳이 커널형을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귀에서 그렇게 또 잘 빠지고 이러지도 않아서 굳이 문제가 없는 이어폰? 문제가 하나 있다면 얘가 약간 들썩거릴 때, 노캔이 되다가 바깥 소음이 딱 들어오면 푹! 이런 뭔지 아시죠? 잠깐 주파수 안 맞을 때 소리가 가끔 들리는 거? 그거 말고는 통화 품질이 사실 진짜 너무 좋고, 근데 통화 품질은 버즈 쓰리 시리즈도 진짜 좋거든요. 사실 통화 품질은 버즈 쓰리 시리즈가 진짜 레전드를 찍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잘 들리시나요?
어, 잘 들려요.
어, 잘 들려요?
공사장 소리 하나도 안 들리는데?
혹시 지금 핸드폰 홈화면 공개 가능?
홈화면? 공개는 되죠? 이 호, 홈화면이요?
다른 사람 같은 경우는 막 이제 폴더링에서 쓰는 거 있잖아요. 근데 본인은 그냥 다 어플을 내놓는 스타일인가 봐요.
어플을 내놓는다고 하니까 좀 마치 옷을 안 입고 다니는 사람, 빤스를 내리고 다니는 사람이라는 느낌으로 들리는데 저 굉장히 일반적인 현상이고요. 아니 여러분, 이거 다들 폴더를 정리하나요? 아, 여기에는 있어요. 자주 쓰는 앱들 정리가 돼 있긴 한데, 근데 말이죠, 저는 이제 넣어놓으면 어디 있는지 또 못 찾아요. 그리고 넣어놔도 다 이거 쓰잖아요, 솔직히. 다 이렇게 내려서 검색해서 쓰잖아요.
그, 그 중에 좀 올해 자주 썼던 어플들 좀 꼽아보세요.
응. 올해 자주 썼던 어플, 가만히 있자. 올해 일단 긱벤치 식스를 굉장히 <laughs> 썼어요. 아니 근데 올해는 챗지피티를 진짜 많이 썼어요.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이제 논리력이 필요한 고민들 있잖아요. 나는 지금 이런 상황이야. 이제 이걸 어떤 순서로 해결해야 될까? 뭐 어떤 프로세스를 보통 적용하니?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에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아, 캐치테이블. <laughs> 올해 또 그 넷플릭스가 홈런을 쳐가지고 흑백 요리사로, 그래서 예약을 안 하면 밥을 못 먹는 지경이 됐습니다. 아무튼 캐치테이블로 이제 줄도 서고, <laughs> 그리고 런드리고 런드리고 선생님들은 이제 저의 어떤 또 다른 가족이죠. 감사합니다. 늘 덕분에 깨끗한 옷, 냄새나 쉰내나지 않는 옷으로 항상 사회생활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닷! 에이닷 진짜 많이 썼어요. 갤럭시 쓰는 기간 동안에는 거의 그냥 갤럭시로 통화 녹음하는데 이제 아이폰 쓸 때는 에이닷이 거의 필수였죠.
일도 기대지 않았는데 의외로 괜찮았던 제품.
어? 의외로 좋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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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거 앵커 보조 배터리 진짜 벽돌같이 생겼거든요. 이만 밀리암페어짜리. 그거 처음에 봤을 때 와, 이걸 누가 들고 다녀? 이걸 왜 써? 그게 근데 진짜 세계적으로 엄청 많이 팔리는 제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와, 막상 써보니까 저 이제 그거 없으면 안 되거든요. 무조건 필수템. 가지고 다니는 거는 사실 꼭 필요할 때만 갖고 다니는데 집에서 그렇게 잘 써요. 집에서 보조 배터리 쓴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어요? 저는 한 번도 생각해본 적 없는데 그걸 쓰고 나서 너무 편해졌어요. 왜냐면 집에서 보통 이걸 그냥 연결해서 쓰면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보통 보조 배터리 쓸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근데 이걸 끌어다 쓰려니까 항상 코드 근처에서 뭔가 작업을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걔가 있으니까 뭐 어디서든 계속 충전하면서 쓸 수가 있어서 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뭐 충전도 워낙 빠르고 여러 개 한 번에 충전되니까 저는 출장이나 여행 갈 때도 꼭 가지고 다니고 혼자 뭐 카페 가서 작업하거나 이럴 때도 가지고 나가고 진짜 제 그 백팩 필수템. 광고 아닙니다. <laughs> 광고가 아닙니다. 그리고 광고 아니냐고 되게 오해를 많이 받았는데 그 슈피겐 맥세이프 카드 지갑 그거 진짜 광고 아니냐고 오해를 너무 많이 받았는데 진짜 아니에요. 진짜 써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게 일단은 그립감도 되게 좋았고 이렇게 납작한 거를 쓰지 누가 이렇게 두툼한 걸 쓰냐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제 걔를 잡는 거예요. 폰을 안 잡고. 너무 자력이 세서 저는 보시면 안에 이렇게 메모리 카드가 들어있어요. 카드 지갑에 아예 메모리 카드를 넣으니까 메모리 카드 잃어버릴 일도 없고 여기에 뭐 지폐도 넣을 수 있고 카드도 넣을 수 있고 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저의 올해의 꿀템이에요. 근데 진짜 어디 갈 때마다 사람들이 물어봐요. 이거 뭐냐고. 절대 광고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올해의 템을 뽑아볼게요.
네. 어, 올해의 제품 후보.
후보를 꼽아볼까요?
하, 누구나 공감할 것 같은데 엠포 맥미니,
Gotta get out of this box, a little claustrophobic. <laughs> Here we go. Hello.
그 다음에 오즈모 포켓 쓰리,
Camera that puts pro-grade stability and powerful imaging right in the palm of your hand.
올해 초에 나와서 여전히 회자가 되고 있는 에스 이십사 울트라,
twenty-four Ultra, the first Samsung Galaxy A I phone.
Um, yeah.
그리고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에어팟 사 세대 ANC 모델. 네, 강력하다 진짜. 일단 네 개를 다 이유를 얘기를 해볼까요?
음, 네네.
일단 엠포 맥미니는 말이 안 돼요, 이 가격이. 완벽한 제품은 아니다. 하지만 그 가격대에 그 정도 성능이 나온다는 거는 일단 너무 놀랍고, 거기에 플러스로 그 크기에서, 이만한 크기에서 그 성능이 나온다는 게 일단 크기는 미니 피씨인데 성능은 데스크탑. 그래서 되게 놀라웠던 제품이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라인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오즈모 포켓 쓰리는 진짜 올해 크리에이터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한 카메라가 아닐까 싶은데 이렇게 껴서 쓰는 제품인데 그냥 어디 나갈 때, 출장 갈 때 이거 하나만 있어도 다 찍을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어디든 다 쓸 수 있어요. 다만 감성은 부족하다. 근데 이제 화질과 색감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항상 감탄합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꽤 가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에스 이십사 울트라는 다음이 거의 완벽에 가까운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뭐 내구성 면에서나 성능 면에서나 카메라 면에서나 그립감이나 무엇보다 디스플레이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중간 이상이 아니라 다 거의 만족에 가까웠던, 완성도가 굉장히 높았던 스마트폰이다. 에어팟 사 세대 ANC 모델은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쓰면은 다른 제품을 굳이 쓸 필요 없을 정도의 탈 것으로 따지면 수륙양용이라고 <laughs> 하죠. 오픈형과 커널형의 장점을 다 가져온, 귀는 편하면서 에이엔씨는 그렇게 강력하니까 제가 이거를 비행기에서도 썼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기내 소음은 얘가 헤드폰만큼 잘 잡아주지는 못해요. 근데 이걸로도 기내에서 충분히 잠을 청할 수 있을 정도의 만족도였거든요. 이제 물론 그 만족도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음질도 나쁘지 않았고, 단점을 하나 꼽자면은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요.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 그것만 빼면은 너무 좋다. 그래서 올해의 제품은? 잠깐만. 두두두. 그럼 이거 올해의 제품은 제가 뽑는 거니까 그냥 제 기준에서 일 위를 드리자면 저는 아무래도 크리에이터니까 포켓쓰리. 기준은 이거예요. 대안이 없어. 얘는 대신할 수 있는 애가 없어. 얘의 대안을 찾아봤자 아마 똑같이 디제이아이에서 나온 오즈모 액션 파이브 정도? 근데 이제 걔는 완전 액션캠이고 요거는 이제 소형캠 정도라고 하죠. 짐벌캠? 그냥 어떤 사실적인 기록을 남기거나 뭐 영상 자체를 촬영하는 데 있어서는 이런 <laughs> 제품은 이제 없다. 지금까지는. 올해 정말 다양하게 많은 제품들이 나왔고 리뷰를 했지만 성에 안 차네요. 더 많이 리뷰하고 싶고, 그리고 솔직히 제가 올해 키보드도 꽤 많이 샀거든요. 꽤 많이 사고 갈아치우고 했는데 리뷰를 사실 안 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키보드도 좀 리뷰를 하고 싶고, 그리고 뭐 좀 더 다양하게 리뷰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올해도 아무튼 이렇게 많은 제품들 리뷰를 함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들을 그 써보고 리뷰할 수 있는 것도 봐주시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제 리뷰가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다면 더 좋은 거고, 그래서 내년에도 여러분들한테 도움 될 수 있게 또 즐거움을 줄 수 있게 노력할 테니까 내년에도 함께 해주십시오. 이천이십오 년에도 함께 합시다. 안녕! 바이!
구름을 타고 흘러가 우리는 다시 또 웃을 테니까. Every time gonna I hear you, you always be my heart.